인생게임에 로그인하였습니다. 자, 이제 곧 다가온 올해 최대의 대어, 그리고 시작부터 일월부터 달아온 이 LG 에너지 솔루션. LG 에너지 솔루션에 대한 기대감은 다 크고 잘 될 거라는 것도 알고 중요한 회사라는 건 모든 사람들이 아는 내용이니까요. 오늘은 이 엘지 엔솔을 둘러싼 논란거리 한 네 가지 정도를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. 그럼 함께 살펴보시죠. 먼저 첫 번째는 LG 에너지 솔루션이 어떤 회사인가입니다. 엘지화학에서 물적 분할된 회사죠. 바로 이 물적 분할 때문에 엘지엔솔은 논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물적 분할이 되게 되면 인적 분할과는 다르게 엘지화학이 엔솔의 지분 백 퍼센트를 갖게 됩니다. 즉 자회사화 되는 거죠. 그럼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면 인적 분할을 할 시 사업에 대한 주주의 지분율 유지가 가능하지만 물적 분할을 하게 되면 기존 엘지화학 주주들은 주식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소액 주주들은 어, LG 에너지 솔루션을 그냥 눈, 눈 뜬 채로 그냥 잃게 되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. 작년부터 이게 계속 이슈가 됐어서 심할 때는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 넘게 빠지게, 빠지기도 할 정도로 소액 주주를 자극한 이슈입니다. 물적 분할과 인적 분할의 차이는 물적 분할은 기존 회사의 자회사가 되는 거고요. 인적 분할은 회사가 나눠지면서 기존 주주들이 이 권리를 같이 갖게 되거든요. 근데 물적 분할이 되면 소액 주주들은 그런 권리를 가질 수 없으니까 이것 때문에 최근 카카오도 그렇고 요새 이 우리 금융 시장에 대한 불만이 제기되는 이슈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, 어, 이 엘지 엔솔이 대어인 만큼 상장 후 몸값입니다. 기관 투자자들이 풀베팅한 주문이 일경 원을 넘었다고 하니까요. 여차하면 국내 부동의 이 위인 하이닉스를 제치고 시총 이 위가 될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당연히 일 위는 삼성전자인데, 어, 늘 일단 삼성전자 바로 뒤따라오는 같은 반도체 회사인 하이닉스였는데 이 하이닉스를 몸값에서 제칠 수도, 시총에서 제칠 수도 있다는 게 논란거리가 되고 있죠. 역대 최대 공모 규모인 예상 시총 칠십조 원이 되고 있고요. 공모가 최상단이 삼십만 원으로 확정 시 십조 이천억 원의 현금을 엘지엔솔은 확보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십조 이천억은 이제 투자하는 데 쓴다고 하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죠. 어떻게 이런 돈이. 자, 세 번째 이슈는요. 주요 매출처가 자동차 오이엠 업체로서 주요 오 대 매출처에 대한 매출 비중이 약 오십 퍼센트나 된다는 사실입니다. 실제 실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기준으로 약 십삼조 사천백이십억 원의 매출을 달성했으며 약 칠천억에 가까운 영업이익을 달성한 상태입니다. 근데 지금 이게 전기차 시장, 전기차 시대의 초입이라고 지금 여겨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시장이 얼마나 더 커질지는 아무도 예측이 불가능하죠. 배터리 사 대 소재 중 양극재를 모회사인 엘지화학으로부터 공급받으면서 서로 시너지 효과도 내고 있습니다. 물적 분할된 소액주주 입장에서는 좀 손해지만 기존 이제 사업을 영위하는 과정에서는 어, 오히려 좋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마지막 네 번째는 이 배터리 동맹입니다. 각국의 이제 전기차 회사들이 서로 동맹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엘지 엔솔의 경우는 혼다와 미국의 사조 원 규모의 합작 공장을 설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이, 이런 동맹들을 바탕으로 삼 년 안에 배터리 글로벌 생산 능력을 세 배 이상 확대해서 지금 세계 전기차 배터리 일 위인 중국 기업을 넘어서서 글로벌 일 위가 일 위를 목표로 하는 걸로 두고 있죠. 엘지 같은 경우는 예전에 반도체에서 좀 아쉬워했던, 라이벌인 삼성에 비해서 반도체 쪽에서 아쉬워했던 그런 역사가 있기 때문에 이 전기차 배터리로 차세대 한국의 먹거리로 끌고 간다면 또 이 엘지와 이 엘지 엔솔이 이끄는 전기차 배터리 시장은 과연 어떻게 될지, 어, 시장의 규모가 얼마나 커질지는 여전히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. 자, 이 네 가지 이슈를 바탕으로 내일 이제 엘지 엔솔이 상장을 하는데요. 모두 성투하시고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더 준비된 영상에서 자세한 내용을 공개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